제가 있는 지금 여기는 비지씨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만 나가면은 비지씨 밖으로 나가는 그런 곳인데, 오늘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은 제가 최근에 메트로 마닐라에서 가장 평점이 낮은 호텔을 가는 그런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오늘은 메트로 마닐라에서 가장 저렴한 호텔에 가는 그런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가장 저렴한 숙박업소를 가는 그런 영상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저기 부둣가 근처에 있는 그런 도미토리였는데 그때는 순전히 재미로 찍은 겁니다. 거기는 동네도 너무 안 좋은 동네고 위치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찍은 건데, 오늘은 일단 좀 여기가 위치가 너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한테는 어쩌면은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숙박업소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 박에 삼천오백 원입니다. 아고다에서 삼천오백 원에 제가 방금 예약을 했어요. 근데 예약을 하고 나니까 사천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뭐 세금 붙고 이래갖고. 그래갖고 페소로 치면은 백오십 페소 뭐 이 정도였는데 예약을 하니까 한 백팔십 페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위치가 되게 좋습니다. 일단 여기가 가장 저렴하지는 않겠죠, 당연히. 실제로 훨씬 더 저렴한 곳들이 많이 있겠지만은 일단 아고다에 등록된 곳들 중에서, 그리고 오늘 숙박이 가능한 곳 중에서 가장 저렴한 곳이거든요. 근데 일단 이거부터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마이타운이라는 숙박업소 체인이 있습니다. 얘가 도미토리 같은 그런 형식의 숙박업소들인데 비지씨 주변에 되게 많아요. 비지씨가 워낙에 뭐 비싸고 하니까 그렇게 좀 저렴한 도미토리에 묵는 분들이 좀 많겠죠. 그래갖고 비지씨 근처에 많은데, 이런 도미토리들이 마이타운, 뭐 뉴욕 이런 식으로 그 뒤에 유명한 도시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마이타운 도쿄, 뭐 마이타운 교토, 심지어 마이타운 서울도 있고 이런 식으로 뭐 도시 이름들이 붙어 있는데, 제가 지금 가는 곳은 마이타운 홍콩이라는 곳입니다. 뭐 가격은 사실 마이타운 다 비슷비슷한데 조금 한 몇백 원이 더 싸더라고요, 지금 여기가. 일단 여기는 위치가 너무 좋은 게 지금 요 바로 뒤에가 비지씨잖아요. 그리고 비지씨로 들어가는 바로 샛길도 여기 있습니다. 바로 앞에 저기 조그만 길.
이게 구글 맵으로 보면은 되게 가는 길이 복잡한데 사실 이 동네 길을 알면은 그냥 대충 뚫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냥 요로 뚫고 대충 가다 보면 나오거든요. 제가 리뷰들을 보니까 어, 다들 위치가 너무 좋다, 비지씨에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라서 너무 좋고, 또 뭐 학교나 저기 직장에 어, 가기에 너무 좋다, 그래서 위치가 너무 좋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근데 외국인 리뷰가 딱 하나 있었거든요. 일본 사람 리뷰가 있었는데 그 외국인은 가는 길이 너무 좀 복잡하다, 가는 길이 너무 힘들다, 이렇게 어, 리뷰를 남겼더라고요. 아, 나름 지금 지름길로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지 마시고 차라리 돌아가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좀 그렇죠. 아이고, 가는 길은 이제 알겠습니다. 이제 일로 쭉 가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잘못 왔습니다. 이쪽이네. 이제 이 길 따라 쭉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저처럼 이렇게 막 뚫고 간다고 골목골목 가면은 길을 잃어버리거든요. 좀 이게 되게 빨리 가는 지름길이긴 한데, 저도 지금 길을 계속 잃어버리듯이 어, 좀 큰 길로 오시는 게 낫습니다. 딱 보시면은 진짜 그냥 동네죠. 완전히 동네고, 지금 여기는 동네 시장입니다. 휴, 덥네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보자. 지금 요 뒤편에가 보니파시오 하이스쿨이 있고, 그리고 저 뒤편에 좀 넘어가면은 어, 마카티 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랑 고등학교 근처에 있는 그런 숙소이기 때문에 학생들한테는 위치가 굉장히 괜찮겠죠. 그리고 비지씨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도 위치가 되게 좋을 것 같고, 또 배낭여행 오시는 분들한테도 위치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마이타운 그 체인점들 중에서 여기가 몇백 원 더 싼 이유가 위치가 여기가 좀 상대적으로 비지씨에서 좀 멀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또 어디야? 여기에 묵는 분들이 뭐 안 계시겠지만은 혹시 묵으시게 되면은 밤에는 아무리 돈을 뭐 절약하는 것도 좋지만은 항상 그랩으로 이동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지금 다 왔습니다. 저기 바로 뒤에 있는 큰 건물이 마카티 대학교고 지금 바로 요 근처거든요. 요거네. 여기 엄청 큰 건물. 지금 요 소리는 지금 뒤에 고등학교에서 나온 소리고, 오, 두부 보이죠? Welcome to my town, Hong Kong. 아, 좋지 않습니다. 아, 힘들어. 분명히 아고다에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체크인이 된다고 돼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오니까 체크인이 두 시부터 된다고. 아, 그래갖고 이게 제 잘못이 아닌데, 어? 그냥 좀 체크인 하면 안 되냐, 이거는 아고다랑 니네 문제 아니냐 얘기를 했더니 계속 하는 얘기가 네 잘못이 아닌 건 맞지만은 자기들 잘못도 아니다. 이건 아고다 잘못이고 자기들은 아고다에 등록한 적도 없다 하면서 그냥 계속 똑같은 말만 반복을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지금 그냥, 어, 막간을 이용해서 그냥 간단하게 시설이 어떻게 생겼는지만 좀 찍으려고 그런 거기 때문에 두 시까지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갖고, 어, 어떻게든 지금 나 좀 들어가면 안 되냐 하니까 그러면은 얼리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구십 페소를 더 내야 된다고 합니다. 백팔십 페소에 일 박인데 얼리 체크인 하려면은 구십 페소. 아, 근데 구십 페소 해봤자 뭐 한 이천 원 하는 건데 그냥 차라리 그거 낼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딱 보니까 아까 제가 현금 갖고 있던 거를 뭐 요금 낸다고 다 써버렸어요. 그래서 현금이 없더라고요. 카드도 안 된다고 그러고. 그래갖고 지금은 에이티엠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는 로스앤젤레스죠. 마이타운 로스앤젤레스. 와, 여기 훨씬 좋죠. 짐도 있고 위치 자체가 훨씬 낫죠. 와, 여기는 좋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걸 다 취소하고, 어, 진짜 좀 저렴하게 여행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마이타운에 묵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저기 마이타운 홍콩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멀어요. 진짜 너무 멉니다. 지금 여기서, 여기가 그나마 이거 그 비지씨로 들어가는 약간 몰래 들어가는 뭐 샛길 같은 건데, 여기서 출발을 한다고 쳐도 그냥 좀 정석적인 큰 길로 가면은 한 십오 분 걸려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이 지름길로 간다고 해도 한 그 반은 걸립니다. 한 십 분 가까이는 걸려요. 너무 멀고, 어, 너무 불편합니다. 지금 여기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서 또 비지씨까지 가는데 또 한참 들어가야 되거든요. 비지씨 시내까지 가는 데는. 그렇기 때문에 마이타운에 묵으시려면은, 어, 다른 지점에 묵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아까 거기잖아요. 지금 아까. 아, 막상 또 이렇게 가면은 거스름 또 없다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도 천 페소짜리를 내고 거슬러 받을 만한 그런 가게가 안 보입니다. 지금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위치가 배낭여행객도 잘 없을 것 같고, 아까 실랑이 하면서 보니까 거의 다 대학생들 같았습니다. 보증금도 있습니다. 보증금 오백 페소. 아, 되게 철저하네. 보시면은 이 건물 들어오는 입구 자체가 투숙한 사람이 아니면은 못 들어옵니다. 저거 키를 찍어야 돼서. 와, 지금 자는 사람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 자는 사람들이 있어갖고 불도 못 켜고 영상을 뭐 거의 못 찍었네요. 제가 지금 한 육천 원 냈죠. 육천 원 낸 게 좀 아깝기도 하니까 어차피 잠도 안 잘 건데 샤워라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직 시간이 제가 좀 체크인을 일찍 해갖고 지금 아직 수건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나왔고, 사람들이 다 여기 이렇게 로비 근처에 나와서 앉아 있던데 그게 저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가 로비에서밖에 안 돼요. 에휴, 오늘 영상은 망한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는 조금 다른 길로 나왔죠. 나름 좀 더 지름길이 있나 찾아보면서 나왔는데 뭐 그게 그겁니다. 아, 이 안쪽으로는 골목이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막 지름길을 더 찾으려 그러면 안 되고, 아, 아무튼 영상은 못 찍었지만은 좀 말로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처음에 육 층으로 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육 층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오 층에도 방이 있는 것 같다면서 오 층으로 바꿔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삼 층에 방이 있다 그러더니 마지막에는 이 층이 제일 편하니까 이 층에 방이 있는 것 같다, 이 층에 묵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층에 방을 잡아줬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그래도 친절하죠. 아까는 솔직히 좀 기분이 나빴는데 뭐 아고다 탓이고 뭐 자기들 탓은 아니라고 하니까 기분은 좀 나빴는데, 어, 그래도 좀 친절하긴 한 것 같습니다. 문제는 지금 보증금인데, 어, 배고픈데 지금 밥을 먹어야 되나? 원래 지금 밥 먹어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좀 정신이 너무 없으니까. 보증금 오백 페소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문제죠. 그게 배보다 배꼽이 지금 더 큰데 내일 아침 일찍 좀 시간을 내갖고 보증금 받으러 와야겠습니다. 그리고 배낭여행 하실 분들, 그래서 저렴한 숙소를 찾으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기도 괜찮긴 한데 저기는 약간 위치가 너무 애매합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그 마이타운 엘에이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마이타운이 되게 많은데 딱 지도만 보고 위치가 좋다고 착각을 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비지씨랑 가까워서. 근데 문제는 비지씨가 주변 동네들이랑 담벼락을 쳐놓고 갈 수 있는 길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빙 돌아서 가야 되는 위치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까 봤던, 어, 엘에이 로스앤젤레스, 마이타운 로스앤젤레스 괜찮은 것 같고, 또 그리고 보니까 마이타운 아테네가 또 위치가 괜찮더라고요. 좀 저렴하게 뭐 배낭여행 하기 위해서 이런 데 묵으신다면은 이 근처에서 뭔가를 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 이 근처에는 뭐가 없습니다. 그냥 뭐, 어, 여행객들이 뭐 할 만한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로 딱 오면은 바로 비지씨거든요. 비지씨 업타운 보니파시오 쪽인데 여기로 넘어오시면은 뭐 식당이나 뭐 술집이나 뭐 쇼핑몰이나 이것저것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묵는다면은 아까 그 마이타운 로스앤젤레스나 마이타운 아테네 이쪽을 추천드리고, 어, 묵게 되신다면은 비지씨 오셔갖고 좀 식사도 하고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마카티도 가깝습니다. 되게 사실 저쪽에가 원래는 마카티였거든요, 얼마 전까지. 근데 마카티에서 최근에 따기구로 뺏긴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마카티가 되게 가깝습니다. 그래서 마카티랑 비지씨 놀러 다니시면서 좀 저렴한 숙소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 장기 투숙하시는 분들한테만 좀 추천을 드리지, 어, 웬만하면은 좀 저렴한 호스텔에 묵더라도 좀 더 번화가에 묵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외국인들 많은 번화가에 투숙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하고, 아, 영상이 망했다는 생각에 제가 뭔 소리를 떠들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비지씨 바깥쪽에서 비지씨로 들어오기에 가장 빠른 길이 아까 거기에요. 딴 데는 진짜 빙빙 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쪽에 묵으시면은 이렇게 쏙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렇게 업타운 퍼레이드라는 요런 몰이랑 저 앞에는 업타운 몰이라는 큰 몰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비지씨 완전 중심까지 가려면은 좀 가야 되는데, 어차피 비지씨는 요새 뭐 중심이랄 게 없습니다. 모든 곳이 다 중심처럼 돼버렸기 때문에, 물론 뭐 다 돌아보시는 게 좋겠지만은 좀 걷다가 힘들면은 이런 데서도 식사하시고 뭐 시원한 것도 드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여기서 점심을 먹어야겠네요. 빨리. 일단 무작정 올라왔습니다. 여기 매니아코코로라는 그런 소바집이 있는데 간단하게 소바나 먹을까 생각 중인데, 제가 평소에는 항상 배달로 시켜갖고 가게 위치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보이면 거기서 먹고 아니면 뭐 딴 데서 먹고.